안녕하십니까, 서씨입니다. 오늘은 매상 브리핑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 이유는 어, 걱정 안 해주셔도 될 만큼 이제 매상이 저는 나오기 때문에 이제 매상 얘기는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매상이 오름과 동시에 저는 잠깐 착각을 했습니다. 아, 코로나가 이제 끝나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신나서 매상 이야기도 하고, 어, 또 올랐네, 또 올랐네 그랬는데 오늘 카톡이 왔습니다. 대구 사장님에게 카톡이 왔고, 어제 연락을 드렸는데 대구에 대해서 지금 상황이 또 어떤지 인터뷰를 하려고 했는데 연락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카톡을 드렸고 답장이 왔어요. 그런데 답장 내용이 좀 안 좋아요. 지금 멘탈이 어, 나갈 것 같아서 대인기피증에 지금 상황이 안 좋다. 다음에 이게 좀 나아지면은 연락을 드리겠다고 카톡이 왔습니다. 근데 이 사장님 불과 이틀 전만 해도 저한테 배달 장사를 해야 되는지 뭐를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강구책을 살아남을 수 있는 방안을 토론을 했단 말입니다. 근데 그 토론을 함과 동시에 어, 그 버티겠다는 마음이 또 꺾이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계속 계속 난 버텨서 좀 성공할 수 있어, 버텨서 성공할 수 있어 있다는 마음이 하루, 이틀, 삼 일 이렇게 늘어나니까 꺾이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사장님은 나쁜 생각을 하면 안 되고 버티겠다는 마음으로 좀 자기를 좀 믿어야 됩니다. 이 사장님이 지금 많이 힘든 게, 지금 재오픈을 다시 하고 싶어요. 하고 싶은데 세 명이서 일하던 매장에서 벌써 직원 두 명이 일을 그만뒀습니다. 아니, 코로나 때문에 휴업을 잠시 하는 건데 그 사이에 이제 돈을 벌겠다고 다른 가게에 간다고 어, 일을 그만뒀다고 합니다. 근데 다른 가게에 지금 취업이 되겠냐? 암만 이 사장님이 생각해도 말이 안 맞아요. 근데 반대로 또 직원분 입장으로 또 생각하면은 정말 돈이 필요해서 딴 데서 일을 해야 될 상황이면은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도 가지만, 이 사장님 입장에서는 갈 데가 없, 없지 않겠냐, 그럼 며칠 쉬고 다시 하는 게 맞지 않겠냐라는 생각인데, 아무튼 어, 사장님의 생각과 달리 두 분은 가게에서 나갔고요. 결국 이 사장님은 배달을 또 할지 말지 고민을 하다가 또 이렇게 하루를 보내고 이틀을 보내고 결국엔 지금 어, 상황이 안 좋게 된 건데, 힘내라고 문-, 카톡은 했지만 제가 도와드릴 어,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도 정말 멘-, 그래서 제가 계속 영상에서 말씀을 하잖아요. 사장님의 멘탈이 가장 중요하다. 멘탈이 흔들리면 손님한테 내가 잘 대하지도 못할 뿐더러 멘탈이 유지된 상태로 영업을 해야 된다. 뭐 오토 매장 같은 경우는 매니저가 그 주 업무를 다 본다면 매니저가 멘탈이 나가면 안 되겠죠. 가게의 기둥이 멘탈이 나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걸 계속 저는 말씀을 한, 해드린 이유가 정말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가게에서 손님이랑 술 먹는 거, 가게에서 그리고 뭐 지인들이랑 밥 먹는 거, 술 먹는 거, 손님이 있는 중에 그게 누가 봤을 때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어떤 손님들은 안 좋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 번 단골은 계속 영원한 단골로 남고 싶지, 또 술을 먹다가 말실수를 해서 단골을 보내는 일이 저는 없으면 해서 손님과의 술을 먹지 않습니다. 손님이 와서 같이 먹으라고 술 한잔 하라고 해도 어, 저는 이제 퇴근하고 집에 가야 돼서 여기 살지 않아서 좀 멀게 살아서 가야 된다 이렇게 둘러대고 빠집니다. 아무튼 지금 대구 상황이 심각하다는 걸 알았고, 또 기사 내용을 오늘 또 봤어요. 코로나로 무슨 기사가 도대체 떴나. 기사 내용을 이제 며칠째 안 보고 티비도 안 보니까 티비, 티비 자체를 뭐 틀어야 드라마만 보니까 뉴스를 안 보니까 뉴스 자체를 사실상 별로 안 봐요. 근데 보는 때가 언제냐? 내 매상이 떨어졌을 때 이유를 찾아야 되잖아요. 왜 떨어졌나? 그럴 때는 카페도 들어가서 더 자세히 보고 뉴스도 보고, 그럼 뉴스에 코로나 얘기 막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 기사는 이탈리아 이야기가 나왔더라고요. 이탈리아에서 지금 확진자가 너무 많아져서 어, 국가에서 지금 모든 상점, 그러니까 식료품을 파는 마트 이런 데 빼고는 사람이 먹고 살아야 되는 그런 식료품 말고는 다 휴업. 그것도 이 주간. 근데 이거를 제 친구한테 했어요. 야, 이거를 지금 대한민국에서 이거를 해버리면은 우리 어떡하냐. 와, 친구가 어, 우리나라에서는 할, 하지는 않을 거라고 합니다. 왜냐면 이탈리아랑 우리랑 어, 확진 속도가 그렇게 차이가 틀린 이유를 말하더라고요. 이탈리아는 인사가 볼뽀뽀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악수나 가볍게 인사 이 정도이기 때문에 어, 적은 이유가 그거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일리가 있더라고요. 볼뽀뽀 하면은 감염될 확률이 높잖아요. 지금 마스크 써서 같이 밥도 안 먹으려고 하는. 그래서 저는 매상이 조금 올라와서 괜찮아진 줄 알았더니 아니었다는 걸 오늘 한번 다시 깨닫고, 어, 또 대출도 문제예요. 지금 대출을 지금 많이 지금 알아보고 신청해 놓으신 사장님도 많지만 이게 이 주 만에 원래 대출이 되던 건데 지금 한 달이 넘게 걸립니다. 한 달이 넘게 걸리면 어떻게 됩니까? 월세 밀리겠죠. 월세 밀리면은 건물주분이 하루 밀리면은 분명히 이자를 받거든요. 그, 그에 대한 이틀 밀리면 이, 이틀에 대한 이자를 받는 거고, 저는 하루 지나거나 이틀 지나면은 월세가 하루 정도 봐주겠지, 이틀 정도 봐주겠지 했더니 아니더라고요. 월세에 이자가 있더라고요. 그것도 저도 모르고 있던 사실인데, 저도 한 번 하루 다음날, 길게는 아니고 다음날 줘본 적이 몇 번 있어서 깜빡할 때가 있잖아요. 그것도 이자가 있는지 저는 몰랐습니다. 다행히 저는 뭐 이자를 주지는 않았지만, 결과적으로는 빚쟁이를 만드는 건 지금 이 대책이 없기 때문이죠. 뭐 없어요. 대책이. 자영업자에 대한 대책은 예전부터 없었지만 지금까지 쭉 없습니다. 어, 흔히 말하죠. 호구라고. 세금 걷어가는 호구, 세금 많이 내는 자영업자, 이런 식으로 세금을 많이 낸다, 호구다. 아, 이 정도 내야 되는 게 맞나? 또 국민연금은 또 왜 이리 많이 가져가? 그러니까 장사를 하다 보면은 이 세금이랑 국민연금만 줄어들어도 엄청나게 돈이 모여요. 근데 내야 돼요. 왜냐? 대한민국에서 하고 있으니까 낼 수밖에 없어요. 대한민국은 지금 자영업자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폐업이 많아질 거라고 예상을 하죠. 많아져봤자예요, 이거는. 폐업이 아무리 많아져도요, 자본금 있는 사람은 예? 조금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돈을 조금 가지고 있지 않다고요. 그분들이 어차피 자본금에 의한 자영업을 하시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폐업을 해도 자리에 또 누군가 들어온다는 거죠. 뭐 아이엠에프 때도 그랬고, 뭐 메르스 때도 그랬고, 신종플루 때도 그랬습니다. 자영업자가 없었나요? 아닙니다. 자영업자는 계속 있었어요. 그런데 이 어려운 시기에 누가 어렵겠습니까? 돈이 원래 없던 분들이 자영업을 해서 빚으로, 빚으로 시작했는데 또 빚을 지라고 하니까 그 부분에서 어려운 거예요. 돈 있는 사람이야 내 돈에 있는 걸로 메꿔서 버티면 되지만, 돈이 없는 자영업자분들은 정말 어렵다는 거죠. 저도 매상이 갑자기 떨어지니까 돈을 모아놓지 않으니까 현금이 없으니까 당장 나도 대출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팔찌를 당장 팔아야 되나 고민을 하고 되게 어려웠다는 거죠. 저도 돈이 많거나 아니면은 아, 나 엄마 나 한 오백만 빌려줘. 나 지금 장사가 안 돼. 어, 오백만 빌려줘. 아니면 안 갚을게, 그냥 줘. 돈만 많으면 뭘 못해요. 돈이 없으니까 자영업을 하는 거고, 자영업을 해서 조금 성공해서 돈 좀 벌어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돈 많은 사람한테 저기 돈 많으니까요, 여기 앞에 어, 떡볶이집 좀 해보세요. 할까요? 안 하잖아요. 제 친구들한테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우린 개미다. 우린 개미니까 열심히 일을 해야 된다. 제가 그 말을 자주 해요. 왜냐면 열심히 살자는 뜻에서 그런 말을 하는 건데 약간 사회를 돌려서 까, 까는 말이죠. 우린 개미다. 열심히 개미니까 발전 없이 그냥 일만 하면 돼. 반대로 말하면은 우리 성공하자라는 말이에요. 그게 친구들한테 우리 성공하자. 이렇게 살아야겠어. 성공하자. 근데 저도 이제 느껴보지만 지금 뭐 월 천만 원 번다고 해서 이게 오 년 천만 원 번다고 해서 바뀌는 건 그렇게 없습니다. 부자가 될 수 없어요. 아실 거예요. 부자가 되려면은 돈이 더 어마어마하게 벌어야 돼요. 어마어마하게. 근데 이제 내가 만족하는 금액이 있을 거 아닙니까? 내가 만족하는, 나 부자까지는 필요 없어. 나는 그냥 요 정도까지 해서 멈춰서 행복하게 살 거야. 요 정도까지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사람마다 다 틀리죠. 그죠? 저도 더 높은 데를 오를 생각이 없습니다. 근데 지금 현실적으로 어려운 거는 소상공인 그리고 영세사업자. 대구 사장님이 그러잖아요. 빚 있는 사람, 빚 있는 사람이 어떻게 또 대출을 받냐. 이거 폐업을 해도 엄청 적자다. 폐업을 하려면 가게 팔려, 팔려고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도 못하고 오는 사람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 청원에도 올라가 있지만 부가세 한시적인 면제라는 어, 청원이 올라가 있습니다. 어, 뭐 링크는 걸지 못하겠지만 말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많이 자영업자분들이 어, 청원을 해주셨으면 하고, 현실적인 대안이 없더라고요. 암만 찾아봐도. 아니 대출을 해서 버티라는 말이 그게 말이 됩니까? 아무튼 많이 힘드시죠. 힘드시고 이걸 이겨내려고 많이 연구하시고 지금 생각을 지금 누구보다 많이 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걸 이겨내기 위한 아이템도 지금 짜고 계시고, 아, 지금 술 한잔 하시면서 많은 깊은 생각에 잠기실 겁니다. 그래도 버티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 국가에서 뭘 해줄 수는 없어요. 우리가 알아서 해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버텨야지 다음, 그 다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 자영업을 시작을 했잖아요. 시작했으면 무라도 썰어야죠. 아무튼 용기 내시고 희망 잃지 마시고, 특히 대구 사장님 멘탈 깨지시면 안 됩니다. 정말 위험합니다. 힘내십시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